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근데 이거는 정식 버전은 아니고 mod거든요, mod. 제가 이전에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언더테일 차라 mod를 했었는데 그거의 연장선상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맞추는 거야? 와, 이거 본편보다 훨씬 배려가... 뭐야! 진짜 언더테일 같아. 꽃밭에 떨어지고. 요거 읽으면은 게임큐브 hooked on old TV. 게임큐브가 TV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이거 리게임 아니냐? 아, 이거는 내가 지난번에 했었거든요? 그 기록이 남아있는데 왜 마이너스 점수냐 근데? 그러면 이거는 free play 같고 요거는 옵션인가? 아, WASDFJK. 이거 바꿀 수 있네? 그럼 여기가 스토리 모드라는 거고, 들어가 볼까? 스토리 모드를 보니까 요거는 easy, normal, hard. Hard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본편이랑은 다르게 왜 본편에서는 노트가 내려오지 않는 곳을 누르면은 미스 처리가 돼가지고 에너지가 깎였거든요? 간접 미스라고 그러는데 요 버전에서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래, 훨씬 쉽네.
야, 어느 순간에 박빙으로 됐냐? 와, 개어려워. 미스 꼬라지 마요. 와, 중간에 나 비볐어. 미스 꼬라지 마. 다행히도 죽진 않았네요. 와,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되게 어려운데? 그래도 풀피인 게 신기하긴 하다. 미스 장난 아니었는데? 오, 뭐야? 이걸 어떻게 넘기지? 오, 야!
와, 콤보를 이을 수가 없다. 와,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연타 들어오는 거 봤어요? 이거 그냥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이었으면 난 죽었어. 그냥 반도 못 가고 죽었어 이거. 이게 판정도 후하고 간접 미스도 없고 그러니까 지금 버티고 있는 건데. 아니, 나 어디서 틀리는 거야 자꾸. 와, 이거는 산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와, 내가 이게 그니까 뭐 계단 연타나 그런 거는 어떻게 그렇다 치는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따다다다다다 재봉틀만 두들기는 거? 이건 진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Small pink penguin. 작은 분홍색 펭귄이 있다. 아, 근데 되게 아름답다. 난 이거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크로스차라 가스터 잉크샌즈 나오는 거 보고 이런 게 나올 거라고는 생각 못 했거든요. 실제로 지난번에 크로스차라 했을 때는 이런 게 없었어. 뭐야? 오! 오오오오오 오! 너냐? 어, 뭐야? 말을 안 하는구나. 말을 알아들을 수 없으니까 자막이나 그런 게 필요 없겠지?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3, 2, 1, go!
락이야?
이게 이어진 게 신기하다. 어! 어렵구만. 저 4연타가 너무 극악이야. 콤보 다 깎아먹어. 어머! 방심하면 안 된다. 한 번에 지금 밀린 거 맞지, 게이지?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죠?
끝났나? 오, 야, 이거 성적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게 웃긴 게 미스가 저렇게 많이 나왔는데도 라이프는 상당히 여유 있었고 죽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원래 저거 폭사야 정상 아니야? 아, 뭐 어쨌거나 깨기는 깼는데, 1초 만에 깨기는 깼는데, 좀 찝찝하네요. 이게 만약에 진짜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그 본편 있잖아. 본편의 그 엄격한 판정, 다른 버튼 누르면은 막 미스 뜨고 그러고 막 그런 거였으면은 이거를 깰 사람이 진짜 많지 않을 거거든요. 노트도 굉장히 빠르고 폭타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하지만 이 버전은 판정도 되게 쉽고 사람들이 하기에 굉장히 편의성 같은 거를 많이 배려를 한 모드여가지고 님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노트 보기보다 안 어려워요. 내가 이거 안 어렵다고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확실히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본편보다 보정 같은 거를 좀 많이 해줘. 어쨌거나 저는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영상이었습니다. 안녕.